반갑습니다. 징검다리 연휴 사이에 그래도 이렇게 예배에 참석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오는 것만으로도 격려를 좀 받아요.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도 무척 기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민수기를 요즘 이제 다 읽었어요. 얼마 전에 읽다가 반복해서 보이는 글자들이 있어서 아, 이거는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제목은 땅에 엎드려. 영어로는 fell face down, 얼굴을 땅에 대는 거죠. 자, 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먼저 제가 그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 집에 그림을 소개해주는 일종의 도감이라 그러죠. 그런 책이 몇 권 있어요. 어떤 것들은 그냥 슥슥 지나가는데 어떤 그림들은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약간 가슴이 탁 멎는 듯한 느낌? 그래서 그림이 나한테 말을 해 라는 생각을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은 이 그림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실지 궁금하네요. 네. 조순호라는 작가가 수묵화입니다. 제목은 기도인데요. 조금은 그림의 화질도 떨어지고 일부 잘렸지만 아마 비슷한 느낌 받으실 것 같아요. 묵직한 붓질의 흔적이 보이고 또 기도하는 사람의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간절한 사람들은 무릎을 꿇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더 간절한 사람은 그냥 꿇은 채로 다시 땅에 엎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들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 또 자신이 믿는 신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표현할 때 종종 엎드리죠. 그래서 우리가 다 알듯이 무슬림들은 예배에서 계속 엎드려서 절하는 게 있고요. 불교 신자들도 불상 앞에서 절을 합니다. 그리고 카톨릭 교회 가보신 분들 계실 텐데 보면 의자 자체가 무릎을 꿇도록 만들어진 의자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들도 예배에서 그렇게 공식적으로 하지는 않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무릎을 꿇거나 엎드려서 기도하는 분이 종종 있을 겁니다. 오늘은 성경, 특히 민수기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렸던 모세와 아론의 이야기들을 읽을 거고요. 그걸 통해서 과연 우리는 어떤 이유로 무릎을 꿇을 것인지, 언제 무릎을 꿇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이야기 중에 14장, 16장, 20절을 보면 모세가 거듭해서 땅에 엎드리는데요. 그 이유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 세 가지 다른 이유에 따라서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변호하는 대신 엎드리는 모세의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4장의 5절과 10절 이렇게 두 구절을 읽어볼 텐데요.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의 자손 온 회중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그리고 몇 절이 지난 다음 그러나 온 회중은 그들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였다. 그때 주님의 영광이 회막에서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타났다.
어렴풋 이 구절들을 아실 텐데 약간 배경 설명을 드릴게요. 모세가 12지파에서 대표를 뽑아서 정찰대를 보냅니다. 과연 약속의 땅은 풍요로웠어요. 젖과 꿀이 흐를 만큼 정말 풍성한 곡식들이 나는 곳. 거기서 이제 수확을 가지고 와서 보여주면서 정말 그곳은 대단한 곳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연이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런 땅을 사람들이 그냥 놔둘 리 없지요. 이미 거기에는 힘세고 덩치 큰 사람들, 원주민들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무슨 말까지 하냐면 그 땅은 사람을 잡아먹는 곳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자, 이쯤 되니 그 소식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불안에 떨기 시작하고 어떤 사람들은 야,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여기서 다 죽는 수가 있어. 그냥 가자. 그래서 모세와 아론 대신 새로운 리더를 세워 이집트로 돌아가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모세와 아론의 반응이 좀 독특한데 그들 앞에서 바로 엎드려요. 아마 사람들이 저 두 사람 왜 엎드리지? 하고 조금 당황해하고 조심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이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옷을 찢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보면 종종 이렇게 슬픔에 젖었을 때, 강렬한 감정을 표현하고 싶을 때 옷을 찢는 경우가 있죠. 자, 누군가 옆에서 옷을 찢으면 여러분 감정은 어떻게 될까요? 차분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여러분도 좀 흥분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누가 옆에서 팔짱만 걷어붙고 이렇게 <laughs> 벗으면 그 사람 왜 저래? 누가 옷을 찢으면 특히 이 당시에는 옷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귀한 옷을 찢었다? 이건 대단한 이슈죠. 그래서 옆 사람들도 흥분합니다. 급기야는 저 두 인간부터 제거하자. 그래서 돌을 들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죽이겠다고 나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모세와 아론은 엎드린 채로 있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영이 나타난 겁니다. 왜 엎드렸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모세와 아론은 그 당시 자기들의 리더십을 의심하고 새로운 사람을 세워서 우리 돌아가자 했을 때 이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강하게 호소하고 자기들의 위상, 위치를 지키기 위해 얘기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변호도 할 수 있었겠죠. 또 돌을 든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 보호도 하고 싶었을 겁니다. 만 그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고 저희는 그냥 뒤로 물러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서십시오 라고 엎드립니다.
이 다음 구절에 보면 16장 4절에서 급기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건, 고라의 사건이 벌어지죠. 고라와 다단, 아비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수하의 250명을 데리고 와서 또 시비를 겁니다. 왜 당신네들만 제사장직을 독점하느냐? 왜 우린 못하냐? 이렇게 시비를 걸죠. 그때도 자기 변호를 하지 않고, 즉 저는 하나님이 뽑은 사람 아닙니까? 아론은 레위 지파의 한 사람이고 저희 형이지 않습니까? 라고 변호하는 대신 그때도 그냥 엎드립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결정하게 하시죠. 내일 아침 여러분 각자 향을 들고 와서 바쳐봅시다. 하나님께서 누구의 향기를 기뻐하시는지 보고 그걸로 결정하시죠. 하면서 자기 변호 대신 모든 결정권을 하나님께 넘깁니다. 생각을 해보게 돼요. 과연 모세는 자기 변호의 욕구를 안 느꼈을까? 우리는요, 부당한 도전을 받을 때 어떻게 행동하나요? 아마 변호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아니, 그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든가 누가 그런 소리를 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겠죠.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고 그냥 엎드리는 것으로, 하나님 제가 길을 비켜드릴 테니 당신이 나와서 해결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모습하고 좀 많이 비슷한가요? 아니면 다른가요? 제가 수년 전에 이와 비슷한 행동을 했던 게 생각이 났어요. 전 직장에서 대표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김용성이 일 똑바로 안 해! 그러면서 막 호통을 치시는 거예요. 이분이 약간 감정이 격해지면 70이 넘은 약간 노인이신데도 불구하고 목소리가 쩌렁쩌렁 6층을 다 울릴 정도였습니다. 본인은 그렇게 얘기하세요. 난 뒤끝은 없어. <laughs> 네. 그분은 정말 뒤끝 없어 보이는데 문제는 그분한테 꾸지람을 들은 사람들은 뒤끝이 남아요. 자기는 얘기하고 잊어버려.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그런데 제가 그때 웬일인지 저분이 얘기하는 게 지금 틀렸다는 게 빤히 보이고 제가 한 일이 아닌 걸 가지고 저를 꾸짖는데 아무 말 하지 말아보자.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이 좀 이렇게 스스로 분이 <laughs> 풀려가지고 지치신 거야. 이제 소리 지르다가. 그러시니까 제가 네, 제가 꼭 기억하고 다음엔 더 잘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물러났어요. 물론 거기서도 이분이 좀 차분해지셨으니까 제 변호를 할 수도 있었겠지만 웬일인지 그날 그냥 물러나기로 했습니다. 흥미로운 거는 며칠 있다가 그분이 다시 부르셔서 김용성 교수가 한 게 아니었다며? 예, 아니었습니다. 그럼 얘기를 하지, 이 사람이. 아, 미안하게 시리. 그분이 저한테 사과를 하셨어요. 그분이 사과를 하는 걸 본 일이 이렇게 드문 일인데 사과를 하신 거죠. 재미난 건 그다음부터 그분이 저를 불러서 혼낸 일이 없어요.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겠죠. 김용성이 혼내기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이게 진짜로 용성이가 잘못한 건지 아니면 내가 착각한 건지. 만약에 착각하고 또 소리 지르면 내가 또 사과해야 되는데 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여하간 모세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첫 번째 하나 생각해 봅니다. 과연 내 권리를 지키고 내 체면을 지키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인간적인 반응은 바로 맞서는 겁니다. 증거를 대는 거고 논리적으로 따지는 것이지만 가끔은 하나님이 하십시오. 저는 엎드리겠습니다. 제 등을 타고 넘으셔서 직접 나서셔서 해결해 주십시오. 제가 저를 변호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저를 변호하시는 게 더 효과적일 것이라 믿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엎드리는 것, 변호를 하는 대신 엎드리는 것은 믿음의 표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변호만 하는 수준에서 물론 멈추는 게 아니라 모세와 아론은 한 발짝 더 나갔습니다. 사람들을 중재하기 위해서, 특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중재하기 위해서도 엎드렸습니다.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장입니다. 22절. 그러나 모세와 아론이 땅에 엎드려 부르짖었다. 하나님, 모든 육체에 숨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 죄는 한 사람이 지었는데 어찌 온 회중에게 진노하십니까? 이 배경을 좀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고라와 다단, 아비람이 찾아옵니다. 고라는 레위 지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나마 성전에서 일하는 자격이 있었고, 그리고 아론하고 나름 말을 좀 틀 수 있는 수준. 같은 레위 지파인데 왜 나는 못하냐? 이 정도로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다단과 아비람은 루벤 사람입니다. 제사장의 자격이 아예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못하냐? 왜 당신들이 그 중요한 직책을 독점하느냐? 라고 시비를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옆으로 비켜라. 내가 이 회중을 다 제거하겠다. 라고 하세요. 땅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아니 죄는 저 사람이 지었는데 싹 다 죽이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하고 하나님을 진정시키려고 그래요. 이 구절 몇 장을 이렇게 넘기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약간 분노 조절 장애가 있으신가? 왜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셨다 하고, 그리고 다 죽이겠다 하시고, 왜 이러시지? 그래서 그럴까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구약 성경을 그렇게 읽은 사람들, 즉 구약의 하나님은 신약의 하나님과 뭐 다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도 있기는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똑같은 분이시라면 이 구절을 그렇게 볼 게 아니라 다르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즉 하나님께서 중재를 기다리신 건 아닐까요?
누가 나서서 이들을 변호해 줄 것이냐 라고. 이보다 좀 급박한 상황도 있었어요. 기억해 보시면 이 고라 사건은 어떻게 마무리되냐면 하나님께서 다 죽이시겠다 했던 거를 하나님, 죄는 저 사람이 지었는데 다 죽으면 안 되죠 라고 하니까 오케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고라 옆에서 떨어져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말을 전하고 사람들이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텐트 옆에서 다 물러섭니다. 무슨 일이 생기죠? 네, 요즘 말로 싱크홀이 생겨요. 큰 구멍이 나서 그들이 땅에 푹 꺼지고 땅이 덮입니다. 그 자리에서 죽죠. 게다가 나머지 250명은 불에 타 죽습니다. 이쯤 되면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분노가 정말 무섭다. 정신 차리고 조심해야지 라고 했어야 되는데 바로 다음날 찾아와서 또 뭐라 그러냐면 왜 전날 이 사람들이 죽은 거요? 그들도 하나님의 사람인데 왜 당신은 이들을 죽게 만들었어? 하고 또 따져요. 이번에 상황이 더 급박해졌습니다. 다시 보자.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장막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런 소리를 내죠. 너희 두 사람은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그들을 내가 순식간에 없어버리겠다. 이 말을 듣고 두 사람이 땅에 엎드렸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의 목소리가 격하게 들립니다. 이것들이 어제 그 꼴을 보고도 정신을 못 차렸네. 오늘 다 죽인다. 그때 엎드립니다. 옆으로 비껴나지 않고 바로 엎드렸다는 거는 하나님 죽이시려면 저도 같이 죽이십시오 했던 거죠. 리더는요, 자기 자신의 안위만 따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안 되죠. 회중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중을 위해 중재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중재하기를 기다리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반대합니다. 그런데 나름 요즘 세상 사람들이 또 매너가 좀 있다 보니 그렇게 하지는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기독교나 하나님을 욕하면 약간 그냥 묻어가는 사람들도 좀 있어요. 자기 진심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에게 묻어서 자기도 그렇게 하고 있는, 무심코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을 겁니다. 그들은 누가 구원할까요? 어쩌면 우리가 중재를 서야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저 사람 지금 이게 유행인 줄 알고 따라하는 것 같습니다. 진심이 아닐 수도 있으니 하나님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어떨까요? 제가 한번 초대를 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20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리하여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모세는 이미 화해하고 중재하는 역할을 엎드려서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까요? 네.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르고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거나 기독교를 또는 예수님을 함부로 말할 때 가끔 분노를 느낍니다. 여기서 싸워야 되나 이런 생각도 느낍니다. 그런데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우리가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가 되는 건 아닐까? 우리가 그들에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라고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모세는 이번엔 다른 이유로 엎드립니다. 하나님께 요청을 드리려고 해요. 이제 민수기 20장으로 갑니다. 20장에서는 아론이 죽어요. 즉 16장까지만 해도 이제 처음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다가 실패한 그 초반의 이야기라면 20장은 이미 30여 년이 지나고 거의 40년이 다 돼서 아론이 죽을 때 이야기. 시간이 한참 지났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물이 없다면서 우리를 죽일 셈이냐 하고 또 대들죠. 이때 재미난 건 모세와 아론이 총회, 즉 여기서 총회란 말이 교회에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성경에. 모든 사람들은 총회 앞을 떠나 회막, 장막 어귀로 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기억을 해보시면 아까 14장에서는 어디서 엎드렸냐면 회중 앞에 엎드렸어요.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사람 앞에 엎드렸는데 이번에는 회중을 두고 일부러 하나님 전 앞에 가서 엎드립니다. 상황이 많이 바뀐 거예요. 즉 예전처럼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다, 우린 죽을 거다 이렇게 겁먹고 우왕좌왕하고 울부짖던 때와 다릅니다. 고라나 다단 아비람 때처럼 이렇게 반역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들은 정말 지금 목말라 죽을 것 같아서 정신을 좀 놓고 함부로 말하고 있어요. 이때 리더의 태도가 참 중요하죠. 즉 리더는 사람들을 꾸짖고 훈육할 때와 얼르고 달랠 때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녀를 두신 분들은 아마 이 말을 격하게 공감하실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악할 때가 있고 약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두 모습은 뿌리는 다르지만 비슷해 보여요. 그래서 약할 때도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악할 때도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를 수 있어요. 그걸 구분해야 돼요. 모세는 과연 이들이 왜 화를 내고 왜 소리를 지르나 생각해 봤더니 예전 같진 않아요. 이미 한 세대가 다 죽었어요. 새로운 세대예요. 이들은 아예 광야에서 자랐고 하나님 말씀을 훈련받았습니다만 당장 먹고 사는 게 힘들고 목이 마르니까 잠시 하나님을 잊고 원성을 높이고 있었어요. 그러자 모세가 기다려 라고 한 뒤 회중 앞으로 떠나서 하나님의 장막 앞에 가서 엎드립니다. 사실 우리는 이 세 가지 사례를 보면서 계속해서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우리는요, 엎드리는 행위만으로도 서 있을 때보다 좀 더 겸손해지는 것 같아요. 사실 믿음의 여러 선배들이 엎드렸죠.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 자식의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제 처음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그 다음 아이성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갑자기 자기 앞에 어떤 장군처럼 보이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지켜주고.
그리고 물어봅니다. 어느 편이냐? 난 누구의 편도 아니고 하나님의 군대의 장군이다 하자 바로 엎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알듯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엎드려서 땀을 피처럼 흘리면서 기도하시죠. 많은 선배들이 엎드려서 기도했듯이 우리도 엎드려서 기도를 다시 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가 억울할 때 우리 대신 변화하실 수 있도록 입을 다물고 옆으로 비껴나서 엎드리고 하나님, 하나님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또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대적할 때 또는 하나님을 알지만 떠나가고 싶어 할 때 이런저런 이해관계 때문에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비난할 때 중재하기 위해서 엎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필요가 있을 때 정작 기도하는 법을 몰라, 기도할 용기를 못 내서 또는 이런저런 체면 때문에 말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그 사람에게, 이분에게는, 우리 아이에게는 이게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후에라도 조용한 시간과 공간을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여삐 보시고 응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하면서 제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앞에 엎드려 도움을 구하는 겸손을 갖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보호와 변호에 의지하고 저희 힘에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사람들이 당신과 대적할 때 그 사람들을 당신과 화해시키기 위해 엎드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저희의 필요, 가족의, 교회의 필요를 당신 앞에 내놓을 때 귀 기울여 듣고 자비롭게 베풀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